쇼핑 어떻게 하세요? 제가 지금부터 도와드릴게요. 누구보다 저렴한 기회를 선점하려면 24시간 실시간으로 수집되는 할인 정보를 모아 내일 할인이 알려드립니다. 5위입니다. 반짝이는 판도라 인피니티 네크리스로 당신의 아름다움을 더욱 빛내세요. 백화점 A, S 보장, 쇼핑백, 메시지 카드, 품질 보증서까지 완벽하게 갖춘 이 특별한 목걸이를 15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판도라 하츠 오브 네크리스. 사랑스러운 디자인과 훌륭한 품질로 당신의 아름다움을 빛내줄 거예요. 7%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백화점 A, S와 쇼핑백, 메시지 카드까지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어요. 3위입니다. 반짝이는 아름다움을 손 위에 판도라 스파클링 밴드 링이 특별 할인된 가격으로 당신을 기다려요. 백화점 A, S와 쇼핑백, 품질 보증서까지 완벽하게 갖춰 소중한 당신에게 최고의 선물이 될 거예요. 2위입니다. 판도라 여성용 포에버 얼웨이즈 인피니티 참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영원한 사랑을 담은 이 아름다운 참은 당신의 컬렉션을 더욱 빛내줄 거예요. 쇼핑백, 메시지 카드, 품질 보증서까지 완벽하게 준비되어 백화점 A, S도 가능합니다. 1위입니다. 세련된 판도라 시그니처 bracelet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20% 할인된 가격에 예쁜 디자인과 퀄리티를 경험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. 쇼핑백, 메시지 카드, 품질 보증서까지 완벽하게 갖춰.